제가 세 번째로 텔꾸들에게 소개할 new car는 페라리 로마 스파이더예요. 와! 일단 외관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실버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이제 휠도 다 선택을 한 건데 이 모양으로 휠을 선택했고 soft top도 제가 정할 수가 있는데 이 소재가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데님 느낌의 top이거든요. 디테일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외부는 실버지만 외부를 열었을 때는 뭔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옵션을 해봤는데 ivory and red 느낌으로 해봤는데 어때요? 너무 예쁘죠? 가죽이랑 벨벳이 섞여 있어서 정말 고급스럽고 예뻐요. 바닥에 자수를 또 넣었어요. 데이토나 스타일 시트라고 하더라고요. 빨간색으로 스티치가 또 추가를 했습니다. 스티치를 빨간색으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까 내가 제가 말했던 그 벨벳 느낌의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알칸타라? 그다음에 여기 center fascia 쪽에도 카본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다 카본으로 되어 있거든요. 반자율주행 기능도 옵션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안녕!